강강아, 일어나봐. 무슨 일이야, 누나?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잖아. 응? 누나, 그게 무슨 말이에요? 기억 안 나? 제가 기억력이 나빠서. 강강 누나, 오늘 무슨 날이에요? 오늘은 내 생일이야! 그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죠. 빨리 친구들 데려와요. 얘들아, 빨리 나와봐. 무슨 일이야?
오늘은 냥냥이 누나 생일이잖아. 맞다! 빨리 가자. 어, 모히또 안녕? 어, 강강이 누나, 여기서 뭐해요? 아, 너 데리러 가던 참이었어. 어디 가니? 오늘 강강이 누나 생일이잖아요. 기억하고 있었구나. 빨리 가자. 알코야, 안 오고 뭐해? 아, 잠깐만요. 곰돌곰돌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저 강강이 누나 생일 선물 사려고 왔는데, 뭐 좀 괜찮은 거 없을까요? 이건 어떠니? 좋아요. 5,000원이란다. 여기 있어요. 강강이 누나가 좋아하겠지? 얘들아, 내 생일 파티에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마워. 이제 생일 케이크 불까? 모여봐. 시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냥냥이 생일 축하합니다. 냥냥이 누나, 선물이 있어요. 뭔데? 여기요. 어, 이거 내가 갖고 싶어 하던 건데. 고마워.
우와, 재밌다. 그런데 누나, 이 킥보드 타고 어디 갈 거야? 놀이터에 바깥놀이 하러 가자. 강강아, 우리 놀이터 도착하면 미끄럼틀부터 타는 게 어때? 좋아, 누나. 이 미끄럼틀 정말 재밌다. 한 번 더 타자.
그네는 지루해. 우와, 저기 처음 보는 미끄럼틀이 있어. 누나, 우리 저 주황색 미끄럼틀 타러 가자. 이것도 한 번 더 타자. 그네도 한 번 더 타자. 시소도 한 번 더 타자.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 킥보드를 타고 가자.
오늘은 저희 동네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우리 친구 알코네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모히또가 살아요. 모히또, 인사드려.
반가워요. 제 이름은 모히또예요. 여기는 곰곰이네 집이에요.
여기 2층에는 뿅아뿅아리가 살고요. 여기 1층에는 새새와 부엉부엉이가 살아요.
여기는 곰곰이네 집이에요.
그리고 모히또네 집 위에는 동글냥이가 살아요. 여기는 지니 프렌즈들이 모여 사는 지니타운이에요. 지니 프렌즈가 아닌 친구들도 살지요. 지금 역대급 태풍이 몰려오고 있어요. 잘 대비해야겠어요. 지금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어요. 아, 알코네 집이 무너졌어요. 집안은 무서운 것 같아요. 밖에 있는 게 좋을까요? 아무래도 집안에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붕이 점점 내려앉고 있어요. 아! 태풍이 지나갔어요. 아무도 크게 다친 친구는 없지만 아주 무섭고 긴 태풍이 지났어요. 집은 완전히 무너진 집도 많지만요. 태풍이 지나가서 다행이에요. 겨우 보수공사를 했지만 아직 난장판인 곳이 많아요. 못 보던 더미도 생겼고요. 갑자기 지진이 일어났어요. 안 돼! 어떡하죠? 타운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어요. 냥냥아! 으이샤, 냥냥아, 괜찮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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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정신 차려. 빨리, 빨리 일어나. 빨리. 곰돌곰돌아. 알코야. 모히또, 너 괜찮아? 강강이는? 다 괜찮아? 어? 곰돌곰돌아, 빨리 가자. 얘들아, 정신 차려봐, 빨리. 건물도 무너졌네요. 빨리 구해야겠어요.
내가 할게. 어떡하죠?
으이샤, 으이샤.
얘들아, 괜찮니?
우리는 괜찮아. 아, 빨리 정신 차려. 빨리, 빨리. 타운에서 꼭 필요한 건물만 제외하고 모두 철거됐어요. 보세요. 조금 썰렁하긴 하지만 한동안은 이렇게 지내야만 할 것 같아요.